안녕하세요. 리치몬드 침례교회 김경찬 목사입니다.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서 사 장 이십삼 절입니다. 잠언서 사 장 이십삼 절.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요즘 우리가 많이 쓰는 인사 방법은 건강 잘 챙기세요. 건강 꼭 지키세요. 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몇 가지 건강 지키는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어, 손을 씻는 겁니다. 손을 깨끗하게 씻는 거죠. 비누로. 어, 참 귀찮은 일인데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또 두 번째로 마스크를 쓰지 않습니까? 답답합니다. 그런데 마스크를 씁니다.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세 번째로 사회적 거리두기를 합니다. 미국에서는 육 피트 정도, 한국에서는 약 이 미터 정도. 사람이 부닥겨 살아야 되는데 이것도 우리 안 하던 일을 하는 겁니다. 모두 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를 지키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모든 것 위에서 더욱 우리의 마음을 지키라고 하였습니다. 왜? 생명의 근원이 그곳에서 난, 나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요, 음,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전에 없던 일들이 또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 중에 하나는 온 집안 식구들이 함께 생활한다는 것입니다. 가족이 함께 생활하는 거 그거 이상한 거 아닙니다. 그런데 에, 밖에 나가지 못하게 되니까 에, 아빠들 또 남편들은 이 지금 가정의 생계를 그 걱정을 합니다. 스트레스가 보통이 아닙니다. 또 엄마들은 어떻습니까? 주부들은 온 집안 식구들이 있다 보니까 집안 식구들 밥 해주느라고 이 스트레스가 보통이 아닙니다. 삼시세끼가 아니라 이거 정신없이 뭐 아침도 몇 번, 점심도 몇 번, 저녁도 몇 번이라고 합니다. 스트레스가 보통이 아닙니다. 그리고 또 아이들은 어떻습니까? 에너지가 넘쳐서 막 뛰어다녀야 될 아이들이 집안에만 꼭 이렇게 들여봐, 들여 앉아 있으니까 이게 스트레스가 보통이 아닙니다. 온 집안 식구들이 다 스트레스에 빠져 있다 보니까 또 다른 스트레스가 집안의 갈등에 뭐 이런 것들이 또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에, 이 마음이 우리의 속에 각 차가 있어야 되는, 우리가 편안해야 되는데 집안의 스트레스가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 자리 잡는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것을 이기는 마음을 지키는 방법을 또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어떤 방법일까요? 에베소서 육 장에 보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그랬습니다. 그 중에 세, 마지막 세 가지, 우리 한번 이 세 가지를 생각하면서 마음을 지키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째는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달으라고 그랬습니다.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 그 다음에 구원의 투구, 머리를 지키는 거죠. 생명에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것을 붙잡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자리를 막 차지하려고 하는 세상적인 근심, 걱정, 스트레스를 다 쫓아내고 그리고 마음을 지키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요즘 들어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자리를 막 차지하려고 덤벼드는 스트레스들이 있습니다. 마음을 지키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들, 우리의 전신갑주, 하나님께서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로, 그 다음에 구원의 투구로, 그리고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마음도 지키고 생명이신 우리 주님이 마음껏 역사하시는 우리의 삶, 우리의 가정에 평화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의 마음도 지키고 가정도 지키고 우리의 삶도 지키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